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거우입니다. 네, 지금 어, 오늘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음, 오늘도 어저께랑 같은 포지션입니다. 지금 이 대 일로 싸우고 있습니다. 개인이 개미들이 지금 외국인과 기관과 싸우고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이거 어떡할까요? 외국인이라도 도와주라고 해야겠네요. 아, 기관은 진짜 음, 우리나라 사람들 맞나요? 어, 어차피 자본주의 시장에서는 어, 피도 눈물도 없습니다. 어, 개미들 신용 잔고 써, 신용 써서 어, 빚내서 투자했다고 기관들이 봐주지 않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안정적이라고 외국인들이 사지 않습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어, 지금 어, 매매가 엄청납나. 지금 서버가 느리네요. 어, 이렇습니다. 오늘 네, 들어가지지도 않네요. 지금 엄청나게 매매를 하고 있나 봅니다. 어, 지금 주가는 계속 하락하고 있고요. 이럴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엘앤에프 볼까요? 네, 저 오늘 엘앤에프 어, 지금 주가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도 방송 빨리 하고 대응해야 되겠습니다. 엘앤에프 아까 저 사만 오천 원에 다 팔았습니다. 거의 열 개 놔두고 다 팔았습니다. 상황을 지켜보려고요. 이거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배터리 이슈, 이슈 끝나면 재료 소진으로 다 나갔습니다. 네, 지금 들어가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아까 사만 오천 원에 물리신 분들 안타깝습니다. 네, 저는 오늘 일단 엘앤에프 팔아서 수익 실현했고요. 케이씨도 이만 사천 원대 조금 팔아서 이십만 원 수익 챙겨놨습니다. 일단은 수익을 챙겨놔야, 어, 저는 하루에 십만 원이라도 일단은 수익을 챙겨놓잖아요. 지금 평가손익 마이너스 삼백, 이거는 음, 제가 이렇게, 어, 물건, 물량을, 주식을 팔아야 이게 제가 갖고 있는 수익입니다. 이거는 아직, 어, 제가 팔지 않은 주식이기 때문에, 어, 저는 신경 쓰지 않고 있습니다. 어차피 제가 주식을 갖고 있는 게 괜찮은 주식이면, 어, 지금, 어, 기관과 외국인이 공격하는 이 시장에서 버텨낸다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잘 버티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시면, 아, 이거 지금 장 좀 이상합니다. 저도 얼-, 얼른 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네, 네이버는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어, 기관과 외국인이 팔고 있으면 안 되고, 개미 혼자서는 더 이상 올릴 수 없습니다. 어, 외국인이나 기관 둘 중 한 명이 같이 도와줘야 음, 올라갈 것 같습니다. 개미들 혼자서는 네이버를 올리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어, 상승으로, 어, 지금 좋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것들이 하락할 때. 일단 오늘 장은 이렇고요. 음, 여러분들, 어, 오전에 잠깐 장이 오른다고, 어, 저는 오전에 잠깐 장이 올랐을 때 일단, 어, 포트 변경하려고 일단 오른 종목들 엘앤에프, 뭐 케이씨도 조금 팔았는데요. 음, 제가 어저께 삼성전자 우를 판 것처럼, 어, 일단은 익절하고 코스닥이나 이제 코스피 중에 제가 봐왔던 종목들 중에 지금 값이 아직 고평가가 되지 않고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어, 선점해 놓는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매수하십시오. 한 번에 매수 많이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걱정이 됩니다. 기관, 아, 개인들이 지금 물량을 다 받아들였는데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음, 오늘도 주식시장, 어, 조금씩 조금씩 매수하면서 좋은 종목들이 있으면 저도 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조심스러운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